전북 지역 시군마다 별도 예산을 마련해 난방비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취약계층을 선택적으로 지원하는가 하면 보편적 지원에 나서는 시군도 늘고 있습니다. 완주의 한 파출소 옆 공터에서 60대 남성이 총에 맞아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경찰 직장협의회가 총경 인사 기준 공개를 공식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경찰국 신설반대 회의에 참석했던 총경들 상당수가 문책성 인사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라북도와 14개 시군이 업무 협약을 맺고 전북특별자치도의 성공 추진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최근 정부 차원의 난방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홀몸 어르신과 한부모 가구에만 도비와 시군비를 매칭해 20만 원씩 지원하기로 했죠.
여기에 도내 시군마다 별도 예산을 마련해 난방비 취약계층을 선택적으로 지원하는가 하면 보편적 지원에 나서는 시군도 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온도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실
나란히 기자회견에 나선 정읍시장과 정읍시의회 의장. 지역 내 모든 가구에 20만 원씩 난방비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합의했다는 것. 최근 전라북도가 홀몸 어르신과 한부모 가구에 한해 도비 4대, 시군비 6비율로 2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는데 지원 대상을 확대한 겁니다.
도에서 요구한 세대가 38,039세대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취약노인 말고도 어떤 취약계층이나 차상위 계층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또 우리 시민 모두가 다 그 한파와 그 폭등한 유류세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데 이건 좀 형평성에 맞지 않다 해서 지금 파주군도 바로 지원을 못하는 이유가,
도비 외에 예측하기 힘든 상황을 대비해 쌓아두는 시 예비비를 활용, 추가로 108억 원을 지원하기로 한 겁니다.
아니 우리는 예비비에 여유가 있어서 주는 거예요. 재난 예비비에 돈이 있어서.
보편적 지원을 더 두텁게 하는 곳도 있습니다. 무주군과 부안군의 경우 가구당 지원이 아니라 모든 주민에게 한 명당 지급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무주군은 군민 한 명당 20만 원, 부안군은 30만 원씩 지급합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에너지 가격 폭등 등으로 인한 부안 군민들의 민생 부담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군민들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기 위해.
반면 익산시의 경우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을 기존 생계와 의료수급자에서 주거와 교육급여 수급자까지 확대하기로 했고, 군산시는 이른바 난방 취약계층 지원센터를 운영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가구 등의 난방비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나머지 시군도 저소득 가구 구성원 수에 따라 지원금을 차등 지급하는 등 난방 취약계층을 선택적으로 지원하는 맞춤형 지원을 추진 중입니다.
추가로 재난지원금 같은 걸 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최근 난방비 지원을 중산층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고심 중인 정부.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갑론을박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군마다 난방비 지원 대상 범위와 방식, 또 지급액이 온도차를 보이면서 형평성 논란 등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완주의 한 파출소 옆 공터에서 60대 남성이 총에 맞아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지난 8일 저녁 6시 50분쯤 완주군 봉동파출소 근처에 주차된 차량에서 60대 A씨가 총에 맞아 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고 당시 파출소에서 근무하던 경찰관이 총소리를 듣고 나와 A씨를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당일 멧돼지 등 유해조수 포획 활동을 위해 파출소 무기고에서 총기를 받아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인을 조사 중입니다. 전북 경찰직장협의회가 총경인사 기준 공개를 공식 요구했습니다. 전북 16개 경찰관서 직장협의회 회장단은 9일 입장문을 통해 경찰국 신설 반대회의에 참석했던 총경들 상당수가 문책성 인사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회장단은 이어 28명은 복수직급제 도입으로 늘어난 경정급 직무에 배치되고 12명은 6개월 만에 본인 의사가 고려되지 않은 보직으로 발령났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능력과 자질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공정한 인사가 진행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올겨울 강추위도 이제 입춘이 지나면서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즐길 수 있는 문화 행사는 무엇이 있을까요? 2월 전북 지역 공연과 전시, 행사 소식을 이나라 기자가 전합니다.
판소리 본고장 남원에서 자라나는 소리꾼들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판소리 5마당 가운데 흥보가부터 춘향가, 심청가까지 이번 공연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판소리를 배우는 학생들의 꿈의 무대로 아이들의 열정과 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는 11일과 18일 안숙선 명청의 여정에서 소리판 꿈나무 무대가 꾸며집니다. 부안 지역에서 활동하는 안미정 도예가의 작품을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있습니다.
개인의 어떤 행복과 성공만을 위해서 달려가야 되는 그런 것들을 좀 꼬집어 봤어요. 입구들을 아주 작게 한 이유가 이제 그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표현하고 싶었고, 그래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사다리나 의자 같은 걸 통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좀 주고자.
안미정 도예가 초청전, 고도를 기다리면은 부안 청자박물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선조들의 검소한 생활을 나무 가구에서 볼 수 있는 전시도 있습니다. 순창군 복흥면에 있는 전라북도 산림박물관이 올해 첫 기획전시로 준비한 기품 있는 멋, 전통 목가구입니다. 전시회는 전통 제작 방식인 짜맞춤 기술로 만든 목가구들로 구성돼 단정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읍 연지아트홀에서는 정읍의 마스코트 다니와 풍이가 어린이들에게 교통안전 상식을 알려주는 공연이 열립니다. 다니와 풍이가 함께하는 정글로드는 오는 11일부터 이틀 동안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
전북도청 한 사무관급 간부에 대한 갑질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으로 파견된 전북도 A팀장은 부서 공무원들과 회식 도중 후배에게 폭언과 갑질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감사관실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 진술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북도 감사관실은 갑질과 괴롭힘에 대한 사실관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와 도내 14개 시군이 업무 협약을 맺고 전북특별자치도의 성공 추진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와 도내 시군은 지역 경쟁력 제고를 위한 전북형 특례 발굴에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또 관련 법령 재개정과 제도 개선, 공무원 역량 강화 등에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출범을 하는 과정에서 잘 가려내고 정말 우리 전라북도에 도움이 될 만한 특례 규정들을 발굴해서 성공적으로 출범시키는 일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14개 시장 군수님들의 도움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부안 지역에서 주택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지난 8일 오후 3시 10분쯤 부안군 보안면의 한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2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한 채가 모두 타 소방서 추산 1,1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거실과 주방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선 오전 10시쯤 부안군 부안읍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도 불이 났습니다. 한 가정의 세탁기에서 시작된 불은 집주인과 이웃 주민이 초기에 대처해 다행히 크게 번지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세탁기 내부 전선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9일 오전 8시 10분쯤 정읍시 산외면의 한 소농장에서 불이 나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축사 한 동이 모두 타고 소 2마리가 폐사해 소방서 추산 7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축사 안에 있던 보온 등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최근 난방비 폭등 사태로 서민 가계 부담이 가중되면서 전북도가 공공요금 인상과 관련해 시군의 요금 감면 등 공공요금 안정화를 위한 협조를 구하기로 했다는 내용인데요. 전북도에 따르면 정읍시와 김제시는 지난달부터 하수도 요금을 전년 대비 각각 17%, 30% 인상했다고 합니다. 장수군은 상수도 요금을 전년 대비 10% 올렸고 무주군은 쓰레기 봉투 요금을 전년 대비 18% 인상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10개 시군은 상하수도, 쓰레기 봉투 요금 인상 계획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와 관련해 전북도는 다음 주 14개 시군 관계자들과 회의를 갖고 공공요금 인상 시기 조정과 인상금액 최소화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공공요금 인상이 이루어진 시군에는 요금의 일부를 감면하는 방안 등을 검토해달라고 요구하기로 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 지역민들이 인허가 민원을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남원시는 9일부터 인허가 민원 창구를 농지와 산지 전용, 개발 행위까지 확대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민들은 건축 인허가를 받을 때 여러 부서를 방문하지 않고 민원실에서 상담과 서비스를 받으면 됩니다.
시민들이 여러 부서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한 곳에서 해결하고 충분한 상담으로 민원인의 불편을 해소하여 맞춤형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